내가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에 대해 좀 알거든? 그래, 수도권에 반입되는 폐기물들의 관리를 담당하는 곳. 사람들은 평범하다고 생각하지만 글쎄, 내가 보기엔 아무래도 신기하다니까. 예전에는 폐기물을 관리할 방법도 담당자도 없어서 매립지 근처에 악취와 갈등이 가득했어. 그런데 수도권 매립지관리공사가 문제를 싹 해결한 거야. 수도권 매립지관리공사에서는 폐기물의 종류, 발생지역, 반입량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해. 이를 통해 불법 폐기물 반입을 사전에 방지하지. 어찌나 철저한지 몰라. 쓰레기를 매립하면 비위생적이지 않냐고? 전혀. 친환경 위생 매립을 통해 냄새도 지하수 오염도 해충도 막아. 진짜 감쪽 같다고. 심지어 건설 폐기물, 생활 폐기물, 매립 과정에서 발생한 침출수까지 에너지로 만들어. 이건 진짜 연금술 아니야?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기술도 연구하고 매립지 주변 주민들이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꼼꼼히 살펴. 냄새나고 우중충한 매립지가 아닌 모두가 함께 사용하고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매립지 공원도 만들고. 어떻게 이 모든 일을 다 해낼 수 있는 거야? 하루를 48시간으로 사는 것 같다니까. 어때? 진짜 비범하지 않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우리를 폐기물의 습격에서 지켜주는 모습을 보면 신통방통하다니까. 요즘은 필환경 시대라고도 하잖아. 이 신비한 친구와 함께하면 자연과 사람이 함께하는 내일을 이룰 거란 믿음이 막 생겨. 아, 이럴 게 아니라 이참에 너도 한번 만나봐. 완전히 새로운 환경을 꿈꾸게 될걸?